Experience these strange smells whenever they take their helmet off after a spacewalk.
음.
그들은 우주를 걷고
아이, 뒤로 가지 마. 앞에서.
그들은 경험했다.
한다.
경험한다. 이, 이, 이상한 냄새를
들을.
언, 언제라도 그들은 헬, 우주, 우주를 걷, 걷고 난 이후 헬멧을 벗을 때.
음. 음. 그죠? 그들의 우주를 걷고 난 후에 헬멧을 벗고 나면 언제라도 이 이상한 냄새를 경험했다라는 거죠. 오케이. 디비.
<coughs> Scientists are still not certain about what causes this mix of smells, but they have some theories.
음.
어, 과학자들은 여전히 어, 확실치 않지만 어, 확실치 않다.
쓰지 않다. 그냥.
<clears throat> 섞여 이 섞여진 냄새에 대해. 하지만 네.
아니죠. What causes 해석이 아예 안 들어갔잖아.
아, 음, 이, 이, 어, 이 섞여진 냄새를
What이 무엇이잖아. 그러니까 무엇이 를 what 무엇이 causes 야기하는지에 대해서 still not certain.
무엇이 야, 야기했는지
여전히 확실치 않다.
여전히
But
하지만 그들은 어, 약간의 이론들을 가지고 있다.
오케이, 좋았어요. 어, 유나, one theory.
One three
Theory. 쌤 따라해. Theory.
Theory.
Theory. Th 발음은 그 윗니빨 아랫니빨이 혓바닥을 넣었다 빼면서 theory 해야 돼요. Theory가 아니고 th 봐, th. th. 이거 번데기 발음 배웠지, 초등학교 때. 요거. 음. 이거랑 S 발음은 달라요. 그죠? 이건 th. 해봐, th. 여러분 다 해보세요. th. 스. th. 스. 음. 근데 이거는 theory가 아니고 theory.
Theory.
어. 해보세요.
One theory suggests that suggests that the smell comes Of the dying stars.
One theory suggests. Dying. 음.
하나의 이론으로 그 냄새는
봐봐, 또 suggest 해석 안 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지. 하나의 이론은 suggest 시사한다.
하나의 이론은 시사한다. 그 냄새는 불타는 별에서부터가 아니라
Dying stars, not burning star, dying star. 왜?
죽어가는
그래요. 여기서도 dying이 능동이 아니고 요걸로 해석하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는 별. 오케이? 음. So these chemicals drift around the universe and take part in the creation of other stars and planets. 이런 화학 물질들이 drift 하면 표류하는 거예요. 떠다니는 거죠. 우주 주변을 떠다닌다. 그리고 다른 별이나 다른 행성의 creation, 이런 창조에 참여하게 된다. 합쳐지는 거죠. They can also be found on Earth. 지구에서도 또한 찾아질 수 있고요. Are often created when we burn oil, coal, or even food. 우리가 oil, 석, 여기서는 기름이 아니고 석유입니다. 석유, coal, 석탄, 또는 심지어 음식을 태울 때 종종 만들어지고 한다라는 거죠. 밑에 답은 사 번입니다. Unit review. 어쨌든 저 마지막 수업은 끝났고 여러분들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제가 여러분들 때 영어를 정말 많이 좋아했어요. 여러분들 나이 때 어느 정도로 좋아했냐면 저는 스마트폰도 없었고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핸드폰도 엄마가 안 사줬었어요. 어, 남들 가지고 다니는 그 전자사전도 없었거든요. 그럼 영어 단어를 찾을 데가 없잖아요. 그때는 컴퓨터도 많이 없을 때니까. 저는 이만한 영한사전이라고 있어요. 종이사전. 영한사전이랑 옥스포드 영영사전 두 개를 들고 다니면서 그거를 하루에 어, 한 이삼백 쪽씩 봤어요. 단어만. 그리고 그때부터 원서만 읽었고, 그리고 정말 거짓말 아닙니다. 수능까지 영어를 틀려본 적이 없어요. 정말로. 한 번도. 네. 맨날 백 점이었어요. 영어 듣기 평가든 중간기말, 고등학교 모의고사, 수능까지. 나한테 영어는 좀 그냥 재미였거든. 재밌으니까. 근데 고등학교를 딱 졸업을 하고 대학교를 딱 갔습니다. 가서 이제 전공 수업이 아니라 교양 수업 중에 그 영어 회화라는 수업이 있었어요. 원어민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영어 회화하는 수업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영어 이름을 짓고 영어로 자기소개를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나는 내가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했고 나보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영어를 제일 말을 못했어요. 음. 그냥 Hello, my name is 땡땡. I'm from 어디? Nice to meet you. 라고밖에 말을 못해요. 내 머릿속에 몇천 단어가 있는데 말할 수 있는 단어는 열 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건 오롯이 거의 대학을 가기 위한 영어입니다. 중간 기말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한 영어, 수능을 잘 보기 위한 영어. 지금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저랑 용진쌤이 여러분들 그렇게 공부하도록 시키고 있잖아요. 그 방향대로 잘 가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마음 한편으로는 항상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제가 reading 시간에 항상 잔소리할 때 여러분 맨날 웃었죠. 발음 그렇게 하지 마라. 인토네이션 그렇게 하지 마라. 액센트 그렇게 하지 마라. 무성음인데 스스 하지 마라. 그치? 음. 그래서 항상 마음 한편으로는 영어가 언어이고 학문이 아니잖아요. 언어잖아요. 언어이고 내가 정말로 이거를 생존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생각이 좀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영어를 좀 언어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언젠가 내가 이런 수능의 굴레에서 벗어났을 때 나는 영어를 잘 말하고 싶다라는 게 여러분들 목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거를 생각을 안 하든 하든 여러분들 대학교 가시면 어차피 해야 돼요. 영어 말 못하면 여러분들 회사 못 들어갑니다. 네. 아무튼 어, 다음 선생님 오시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좋은 대학교 가시고, 알았죠? 음. 자, unit review. A번은 human, launched, controlled, size, smell. 그다음 B는 easygoing, 이 번은 astronaut, 삼 번 record, 사 번 wonder, 오 번 theory, 육 번 planet. 숙제.
네.
복습노트 세 번. 다음 유닛 마지막 이십. 해석 프린트에다가 해석만, 아 그리고 reading 일 번 동사 체크 주시고 listening 어디 해야 되죠?
오바.
오 번. 네.